아니야. 오, 포도가 열렸구나. 오호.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네요. 다육이 어메이징 가수 홍보위원이신 청풍용국님께서 또 이런 하우스를 가지고 계시는 다육이, 얘는 희한하네. 제가 얘 이름을 <laughs> 몰랐는데, 예, 어메이징 가수 팬클럽 홍보위원이신 청풍용국님을 알고 나서 <laughs> 이것이 다육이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 다육이가 이 하늘법당에 있었는지는 제 기억으로는 한 10년쯤 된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얘도 희한하게 생겼네. 예, 이곳은 일반인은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관리를 하다 보니 <laughs> 일반인은 밖에서 그냥 이렇게 구경을 해야 합니다. 넓지는 않지만 예, 이렇게 다육이. <laughs> 얘도 참하네. 이렇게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예, 꽃처럼 생겼네. 이렇게 일반인은 이렇게 들어올 수 없고 실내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여러 한 요게 2평 안 될 것 같은데, 예. 예, 특별하게 다육이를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예, 일반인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연잎이 많이 자랐습니다. 이건 뭐야? 꽃이야, 열매야? 뭐야 이거? 이거 꽃이야, 열매야? 열매 같은데. 예, 이렇게 여기 이제 비단잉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비단잉어 이렇게 비단잉어. 예, 구름다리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구름다리인데, 구름다리에서 보면 이렇게 되죠. 한쪽 면을 보면, 다른 쪽 면을 보면 이제 이렇게 오, 연꽃이 폈습니다. 아, 연꽃이 폈어요. 가보겠습니다. 저도 원래 들어 연꽃은 처음 봅니다. 예. 연꽃이 폈네요. 예. 연꽃이 피었습니다. 예. 이렇게. 내려가 보죠. 여기도 비단잉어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 예. 비단잉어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보면. 뭔 열매야? 무슨 열매지? 앵무새 망고. 우리 수일 스님께서 참 귀여워하는 앵무새입니다.
오, 복숭아도 열렸어요. 아이고, 예, 이렇게 보면 여기 복숭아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열렸네요. 이렇게 어디 갔어? 이렇게 보이나? 예, 이렇게 복숭아가 많이 열렸네요. 여기도 이렇게 복숭아가 열렸네. 예. 복숭아도 열리고, 여기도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도 달렸고, 여기도 달렸고, 예, 복숭아도 달렸고. 저도 지금 한 달쯤 만에 올라와 봅니다. 뭐가 있나 볼까요? <coughs> 이 친구들은 한 달 전에는 없었, 이 친구들은 한 달 전에는 없었던 친구들인데, 새로 올라왔네요. 그죠? 예. 이렇게 보면. 관세음보살, 예.